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이공이오 하반기 티티에이 예선에서 반가운 소식을 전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셀럽챔프 텐아시아에서 반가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바로 이공이오 하반기 티티에이 예선 솔로 가수 여자 부문에서 현재 일 위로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공이오 티티에이는 대한민국 최초 글로벌 케이팝 어워즈 탑텐 어워즈로서 이공이오 하반기 최고의 여자 솔로 가수를 가리는 투표입니다. 이번 투표 혜택은 예선전의 탑투가 결선에 진출을 하게 되며 결선에서의 최종 일 위는 이공이오 하반기 최고의 여자 솔로 가수로 트로피를 수상하게 됩니다. 투표 일정은 예선이 이월 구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 결선은 이월 십구일부터 이월 이십삼일입니다. 김다현 양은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삼백삼십오 표를 받은 상황입니다. 김다현 양 뒤로 순위는 전유진, 마이진, 김의영, 홍자, 송가인, 은가은 님 등의 가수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전 우승자로서는 박서진, 마이진 님이 있었으며 최고의 아티스트로는 김다현 양을 비롯하여 손태진, 장민호, 송민준, 에녹, 은가은, 빈예서, 오유진 양이 있었습니다. 트롯 장르의 탑텐 어워즈를 가리는 이번 투표에서 팬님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해당 투표는 셀럽챔프 앱을 다운로드 하신 뒤 회원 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한 뒤 출석 장미, 룰렛 장미, 광고 보기를 하시고 그 장미를 모아 김다현 양에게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팬님들께서는 투표로 김다현 양에게 함께 응원해주세요.
모두가 웃어요. 가면을 벗어도 될까요? 까만 백조 가면을 벗어도 될까요? 이제 날 보고 싶어요.